네, 안녕하십니까, 이큐피싱 구독자 여러분, 이큐정입니다. 그리고
예, 안녕하십니까. 정강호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온 곳은 이제 용인에 위치한 이제 지곡 낚시터인데요. 여기가 이제 수심도 깊고 그 다음에 그 덩치도 좋고 손맛 좋고 경치 좋고 수심 깊고 뭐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까 낮에 도착을 했는데 그냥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좀 쉬다가 지금 밥을 먹기 전에, 해가 떨어지기 전에 떡밥을 개고 이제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밤 낚시를 하는데, 기술사님 찌는?
예, 저는 슬림 70입니다.
네, 슬림 70이고 저는 슬림 60에 그 다음 밑에 채비는
예. 예, 저는 봄, 가을용 중짜입니다.
네, 저도 EV 봄가을용을 사용하고 있고, 저는 오늘 여명 R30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EV. 예, 저는 팔콘입니다.
그리고 네, 오늘 그 여명과 팔콘, 그 다음에 슬림찌와 슬림찌 70과 60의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지, 그 다음에 오늘 새로 개발된 레시피의 효과가 얼마나 큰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또 기술 사장님이 그 팁을 전수해 줄 거기 때문에 그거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네, 오늘 새로 이제 이게 기술 사장님이 새로 개발한 레시피를 오늘 드디어 다시 공개하겠습니다.
예. 아, 예.
이유가 있잖아요, 근데.
예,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동안에 이제 제 레시피는 아미노텍을 첨가제로 넣었었어요.
네네.
근데 아미노텍이 단종이 되면서 오랜 시간 그 대체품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개발해 왔습니다. 그래서 완성이 됐고 효과가 입증이 됐기 때문에 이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껏 공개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뭐 저뿐만 아니라 저희 테스트 필드 스태프들 또 일반 회원들, 카페 회원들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입증 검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믿고 쓰셔도 뭐 그렇게만 해주시면은 어디 가나 낭패 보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걸 가지고 꼭 100마리, 200마리 잡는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최소한 기본 이상은 잡게 됩니다.
오케이. 그럼 지금 보여주시죠.
예, 예. 우선 계량컵 100cc짜리요. 블루를 100을 넣겠습니다.
블루 100이요.
예. 요거는 잊지 마시고, 예, 컵선에 맞춰서 수평을 꼭 하셔야 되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꼭 컵선에 맞춰서. 정확하게.
정확히 해주셔야 돼요. 이게 물은 수평밖에 안 되고 이건 고봉을 담을 수 있는데 그랬을 경우 낭패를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싹 깎이는 수평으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아쿠아텍2 50cc를 넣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깎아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잊지 마시고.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일성사의 향보리보리라고 있습니다. 이게 전에는 이제 찜보거란 거를 사용을 해서 했었는데 약간 끈적된다, 손에 묻는다 이런 게 있었는데 이 향보리보리는 그게 없어요.
네, 맞아요. 끈적대는 게 있어요.
향도 좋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깎으셔야 되고요.
25cc를.
네, 25cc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페리칸에서 나오는 분말 어분이 있어요. 이 분말 어분이 상당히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것도 25cc입니다. 이것도 수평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무지개 떡밥에서 나오는 프로 4000이라는 새우와 어분이 섞여 있는 떡밥이거든요.
이건 되게 생소할 것 같아요.
이것도 첨가루 25cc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품은 225.
총 225가 되죠. 그럼 여기다 이제 물은 신치 딸기 50이고요.
그럼
그 다음에 사양기수 50, 그리고 물이
50. 물 75.
75를 넣습니다. 그러면은 175가 들어가는 거죠.
175. 네.
제품 225에 물은 175가 들어갑니다.
요건 잘 흔들어 주셔야 돼요.
잘 흔들어 주셔야 돼요. 잊지 마시고.
왜냐면 여기 아래에 침전물이 살짝 있는데 그게 여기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꼭 잘 흔들어 주셔서.
자, 물은 반드시 수평으로 뜨신다는 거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고, 50이고요. 네, 25. 그럼 75죠.
25.
50. 사양기수 50 넣고요. 신치 딸기 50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에 물을 묻혀 주시고 털어서 잘 섞어 주시면 됩니다. 이걸 너무 과도하게 하셔도 안 돼요. 적당히 물만 해서 평평하게.
이게 중요해요. 평평하게
네, 이걸 평평하게 해서 물을 골고루 먹을 수 있게 어느 부분은 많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10분 정도, 요 계절에는 10분 정도 숙성을 한 다음에 랍삽은 20cc를 넣고 물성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금은 너무 줄어서 못 따라요.
그러면 10분 뒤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예.
네, 지금 10분이 지나서 이제 가장 또 중요한 랍사분 20cc를 넣을 건데, 자, 한번 보여주시죠.
예. 네. 예. 우선 손에 물을 묻혀서 탄 다음에 이걸 잘 풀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 뭉쳐 있죠?
네네네.
이걸 잘 풀어 주셔야 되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도하게 돌리지 마시고 살살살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잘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풀어주신 다음에 20cc, 20cc 계량컵이거든요.
20cc. 네.
이걸 3번 또는 4번에 걸쳐서 콩고물 뿌리듯이 뿌려서 두둑고 두둑고 해서 잘 섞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콩고물 뿌리듯이 이렇게,
네. 이거를 팍 해서 막 하시는 게 아니고 위에서부터 서서히 돌려주시고 한번 두들어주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두두버죠. 이렇게 한번 두두버 주셔야 돼요.
그래야 골고루 묻으니까.
예, 그 다음에 또 한번 하겠죠. 아까 서너 번에 걸쳐서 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골고루 섞이기 위해서. 보시면 잘 뿌려져 있죠. 그러면 보이시죠? 지금 위에만 살짝 하는 거.
네.
예. 그 다음에 한번 두둡고 두두어서 펴준 다음에 골고루 펴준 다음에 또 하게 됩니다.
그리고 떡밥은 항상 하실 때 항상 일정하게 한쪽 방향으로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자, 잘 섞어주시고, 자, 또 두집습니다.
다 된 겁니다, 이게. 한번 만져보시죠.
오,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이 나네요.
네. 소프트하면서 부드러우면서도 그 다음에 과립이 그대로 살아있죠.
네. 네네.
과립떡밥을 죽이시면 안 돼요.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휴, 그 어떻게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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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큰 것 같아. 오! 피아노 소리 나는 거 봐, 이거. 잘 올라온다. 정말 이쁘게 올라온다. 예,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야, 찍었으세요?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예, 이 블루길이 아직 안 빠졌어요. 보통 블루길은 낮에 극성을 부리다가 날이 어두워지면은 바로 빠지게 되는데 아직은 블루길이 좀 덜 빠졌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고 하면서 대류가 생기고 있어요. 이럴 때는 업앤다운을 하나나 두 개 정도를 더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떡밥을 평상시 다는 것보다 조금 더 찰지게, 조금 더, 예, 조금 찰지게, 조금 점성을 높여서 이렇게 손에서 한 번, 두 번 비벼서 달았다면은 서너 번, 너댓 번을 비벼서 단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하셔야 됩니다.
찰지게.
그래야 바람에 의한 대류에도 견뎌주고 또 블루길이 극성을 부려도 어느 정도 인터벌을 떡밥이 풀리는데 다 풀리는데 인터벌을 가지고 하면서 붕어가 접근할 그 시간적인 여유를 갖게 되죠.
시간을 주는 거.
그래서 떡밥의 풀림을 조금 타이밍을 길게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떡밥을 다시면은 그렇게 기다리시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즘에 허챔질이 많이 나오신다고 계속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예.
그거는 보통 그러면 지금 시즌에는 치어나 블루길 입질인데 오해를 하고 있는 걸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 슬림찌나 여명찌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찌 맞춤을 하면 올라오는 찌 오름 속도가 붕어하고 별반 차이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붕어 입질로 보고 치어나 블루길일 때 챔질을 하면 허챔질이 많이 왕왕 나오죠. 근데 자세히 보고 있으면은 블루길이나 치어 같은 경우는 한 마디를 올리든 두 마디를 올리든 끊어지죠. 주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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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끊어지는 입질을 보이고, 붕어는 그대로 반마디가 올라오든 한 마디가 올라오든 그 올라오는 속도가 일정한 속도로 올라온다는 거죠. 지속적인 거죠.
그 짧은
그 짧은 반마디 한마디 내에서도 워낙 슬림찌나 여명찌는 올라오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찌들처럼 올라오는 한마디가 쑥 하고 올라오면 구분이 안 되겠죠. 근데 뒤로 젖히고 있다 손을 놓고 있다도 쫓아가서 챔질을 할 정도의 속도로 올라와 주기 때문에 구분이 가능하다는 거죠.
가능하다.
예.
이거 완전 꿀팁이네요.
예, 그 많이 그러셔요.
네.
많이. 그리고 슬림찌나 여명찌에서 붕어의 정상적인 입질이라면 속도가 빠르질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내가 알고 있는 속도보다 빠르다는 느낌 또는 잔망스럽다 또는 끊어지는 입질, 주춤 주춤 뭐 1cm 올라오고 좀 끊어지는 듯 하다가 다시 올라오고 다시 올라오고 이런 것들은 치어나 블루길로 판단을 하셔도 됩니다.
그거를 선별해서 이제 구별해가지고 챔질을 가져가는 게 팔도 안 다치고 정확한 이제 마리수가 나오는.
그렇죠. 그래서 예, 그게 입질인 줄 알고 과하게 채다가 붕어인 줄 알고 과하게 차다가 너무 과한 힘이 들어가게 되면 팔을 다칠 수가 있어요.
너무 좋은 꿀팁입니다.
예. 잘 올라온다. 정말 이쁘게 올라온다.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야, 한 마리. 어우, 얘 왜 이래요?
오, 이거 빵 봐.
얘가 뭐 넙치예요, 얘가? 아이고, 이쁩니다, 아주. 편집할 때 원하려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이러면서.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매니저가 워낙 열심히 하니까 딴 말은 안 들어도 매니저 말은 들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거기서 더 올리면.
난리 났네, 난리, 난리, 나이스. 아, 너무 심하십니다. 아우, 너무 즐기십니다.
우와.
너무 즐기십니다.